Come on baby, come on baby tonight.
Candy pop, sauce box, 기어올라, please don't stop. 매력 없는 style, adventure L O V E, Love City. Candy pop, sauce box, 기어올라, please don't stop. 매력 없는 style, adventure L O V E, Love City.
힐끗대는 네 시선 왜 자꾸만 보니 기분이 좀 나빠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<laughs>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넷, 서른넷.
어때요? 어때요?
몇 개 했어?
어떨 것 같아요? 서른네 개.
대박이다, 선생님. 이거 체력장 일 등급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씨. 어, 나 더 잘했지. 야, 여기가 아파서 많이 못한 거야.
선생님 등 퍽퍽 소리 났어.
어, 등 중간에 뼈가 계속 부딪혀. 아, 야, 내, 내가 진짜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니?
엄청, 선생님 대박이다.
아, 내가 진짜 남의 동네에서 이게 뭐 하는, 어, 알았어.
손 놓을게요, 선생님. 손 놓아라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서 찍어, 일로 와.
거짓말만 하는 그 더러운 입술.
야!
어때요?
어, 피가 거꾸로 쏠. 아, 웃겨. 아, 웃겨.
어.
아, 어.
어때요?
어떠냐고? 어, 여기 어디야? <laughs> 나 울면 안 돼?
정신 약간 이상해지지 않아요?
어.
멍.
머리 피 쏠려.
내려요, 선생님.
내려가도 돼?
네, 내려와요.
어, 이거, 이런 운동은 애들한테 권할 수 없어.
근데 한 번씩 뒤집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
자, 무더운 여름에 체력장과 같은 동작들을 소화해내느라 조금 힘들었는데요. 선생님이 불평분만한 거 우리 친구들 좀 이해해 주시고. 자, 여름입니다. 체력 관리 잘 하면서 공부를 해야 효율도 높아지니까 우리 친구들 더위에 절대로 몸 축나지 않도록 몸 관리 잘 하면서 즐겁게 공부하시길 바래요. 저는 더 재밌는 영상 가지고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열심히 찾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.